Airpocalypse. 공기를 뜻하는 에어와 재난을 뜻하는 아포칼립스의 합성어로 미세먼지로 인한 대재난을 말합니다. 이제 깨끗한 공기도 편의점에서 사서 마시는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반세기 전인 1952년 12월 5일 런던에서는 엄청난 미세먼지가 발생하였습니다. 이 미세먼지로 인해 런던 시민 약 4천여 명 이상이 목숨을 잃는 대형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21세기인 지금 미세먼지로 인한 사망자 수는 연간 700만 명으로 자동차 사고 사망자 수의 연간 125만 명의 5배가 넘습니다. 미세먼지의 역습. 그렇다면 가까운 우리 주변은 어떨까요? 과연 안전할까요? 학생들이 하루의 대부분을 지내는 학교. 체육 수업 등 외부 활동이 많은 학교는 미세먼지에 관해서 결코 안전지역이 아닙니다.
네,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를 자주 쓰게 되는데 그러면은 확실히 안경에 김도 많이 끼고 입가 축축해져서 축농증 이런 것도 많이 생기고.
일단 하늘이 가장 탁해진 게 많이 보이고요.
눈도 건조하고 인공눈물하고 마스크를 계속 써도
콧물도 많아진 것 같아서
마스크 쓰고 있는데도 기침도 많이 나오고 건조한 것 같아요.
청소년들의 미세먼지에 대한 노출은 성장 과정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며 비염, 아토피, 천식과 같은 폐질환 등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폐질환의 환자들은 80% 이상이 비흡연자들입니다. 담배를 피우지 않는데 폐질환을 앓는 이유는 간접 흡연도 있지만 미세먼지도 큰 이유입니다.
먼지의 크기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호흡을 통해서 몸속 깊은 영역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특히 나노 사이즈의 먼지나 ultrafine particle이라고 불리는 미세먼지들이 대부분 폐포 이상 들어가서 세포벽을 직접 통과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몸속에 쌓이게 되는 미세먼지들은 각종 질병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미세먼지의 역습. 이제 미세먼지는 우리에게 화재나 지진만큼 위험한 재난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미세먼지의 공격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막아낼 수 있을까요?
미세먼지 주의보나 경보가 있을 때에는 가능한 야외 활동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미세먼지가 여러 가지 건강 피해를 주는데 이럴 때 해야 될 일 중에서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는 환기는 항상 해야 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실내에서 생활을 하게 되면 실내는 굉장히 많은 오염물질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높아지는 현상들을 갖기 때문에 환기라는 일은 우리 생활 속에서 꼭 해야 되는 일입니다. 학교에서도 일정 시간 이상이 지나게 되면 이산화탄소부터 건축자재나 가구에서 발생된 오염물질들이 계속 농도가 높아지는 현상들이 생겨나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지난 이후에는 필히 환기를 해줄 필요성이 있습니다. 또한 부득이하게 야외 활동을 해야 되는 경우는 마스크와 같은 것들을 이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마스크는 보통 KF라는 그 숫자로 표현을 하는데 KF80 정도가 가장 호흡이 가능하면서도 먼지를 제거시켜주는 제거율이 높기 때문에 마스크도 선택을 할 때 잘 선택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더군다나 마스크를 사용을 할 때는 하나 주의할 필요성이 있는 것이 먼지는 제거시켜주지만 반대로 호흡량도 비례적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실제로 마스크를 쓰고 호흡에 약간이라도 거부 반응이나 저항 능력이 느껴지면 그때는 바로 마스크를 제거하는 것도 잘 기억을 했다가 마스크를 활용하는 방법 중에 한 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미세먼지는 일상에서 아무 전조 없이 다가와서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것이기에 더욱더 위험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는 화재와 지진 등과 같은 등급의 재난으로 인식하고 대처해야 합니다. 그것이 미세먼지로부터 우리의 환경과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